이렇게 찾아뵀었는데 이렇게 게임하고 여러분들이랑 이제 소통하고 이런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재밌게 게임도 하고 또 요리하는 모습도 드리고 해서 너무 기쁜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어떤 말을 계속 하셔도 자꾸 머리 스타일만 보게 되네요. 자, 우리 또 영화 씨도.
곧 자를게요. 네.
네, 어, 어, 진짜 오랜만에 이런 시간 가진 것 같은데, 어, 저희가 또 게임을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좀 익숙하진 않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, 아, 몰라. 몰랐었는데 너무 어, 감사드리고 이렇게 추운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응원해주시고 항상 저희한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김수민 씨도.
네, 뭐, 네, 역시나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저 요리 잘합니다. 네, 이렇게 뭐 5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재밌는 시간 보내고 있는데요. 재밌으셨죠, 여러분? 다음 또 이제 콘서트 조금 미니 콘서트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.
네, 우리 또 여러분들과.